2024년 3월 30일입니다. 해운대 여기 몽마르트 언덕이라고 합니다. 여기서 문텐 로드를 빠져나오며 박진규 국제신문 신춘문예 시 당선작이라고 합니다. 읽어보겠습니다. 달이 저 많은 사스레피 나무 가는 가지마다 마른 솔잎들을 촘촘히 걸어놓았다. 달빛인 양 지난밤 바람에 우수수 쏟아진 그리움들. 산책자들은 젖은 내면을 한 장씩 달빛에 태우며 만조처럼 차오른 심연으로 걸어 들어간다. 그러면 이곳이 너무 단조가락이어서 달이라는 듯 동해 남부선 기차가 한바탕 지나간다. 누가 알았으랴. 그 때마다 묵정밭의 무들이 허연 목을 내밀고 실뿌리로 흙을 움켜쥐었다는 것을. 해국은 왜 가파른 해변 언덕에만 다닥다닥 피었는지. 아찔한 각도에서 빚어지는 어떤 황홀을 막 지나온 듯 연보라색 꽃잎들은 성한 것이 없다. 강풍주의가 내려진 청사포 절벽을 떨며 기어갈 때 아슬아슬한 정착지를 떠나지 못한 무화과나무 잎을 몽땅 떨어뜨린 채 마지막 열매를 붙잡고 있다. 그렇게 지쳐 다시 꽃피는 것일까? 누구나 문텐로드를 미끄덩하고 빠져나와 금음처럼 시작한다. 문텐로드 대한팔경의 하나인 해운대 달맞이 언덕에서 달빛의 기운을 받으며 산책을 즐길 수 있도록 조성된 2.2km의 산책로. 그냥 세계로빠샤치료약손가수 원장님이 그냥 시를 제가 지은 건 아니지만 읽어봤습니다. 그냥 저만치 앞서가는 님 뒤로 그림자 밟으며 가네. 제 마음입니다. 건강하세요.